제가 진행해도 괜찮아요?
예.
네. 자, 안녕하십니까. 주말 바쁘실 텐데 우리 예준이와 이준이를 첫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가족 여러분, 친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어, 돌잔치 전문 사회가 아니라 어, 여기 매니저인데 오늘 특별한 날 어, 축하해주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를 좀 같이 섰습니다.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같이 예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많이 보셨는데요. 지금 어, 그동안 여러분들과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과 도움으로 우리 예준이가 그리고 이준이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자, 잘 성장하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는 우리 예준이와 이준이를 위해 어, 제가 초를 붙일 테니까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율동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준 예준 생일 축하합니다.
자, 엄마 아빠 대신해서 불러주세요. 자, 불러주세요.
같이 하나, 둘, 셋. 이야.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어서 돌잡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처음 입장하셨을 때 우리 예준이하고 이준이가 어떤 걸 잡을지 다 모두들 가슴속에 다 생각을 하고 오셨을 텐데요. 자, 제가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거를 좀 앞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요즘 유행이라고 합니다. 오방색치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방색치의 뜻은 동서남북 다섯 가지의 기운을 받아서 천하를 호령하는 화려한 삶을 살 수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요즘 얘기하면 만능 엔터테인먼트죠. 뭐든지 할 수 있는. 자, 요게 요즘 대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이게 뭘까요? 네, 판사복입니다. 판사복. 네, 판검사, 미래의 법조인을 뜻합니다.
법관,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패가 있네요. 굉장히 네, traditional한데, 네, 지금 마패 같은 경우는 어, 암행어사의 신분이고 높은 관직에 출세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장관, 국회의원, 법조인, 네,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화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화살, 요번에 양궁 대박 났죠? 네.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살은 장수의 용맹함을 뜻하며 경찰, 군인, 장군, 운동선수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니다. 무병장수, 건강하게 오래오래 무탈하게 저희가 잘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아픈 사람 고쳐주는 의사 선생님이죠. 자, 여기 보시면 와, 이것도 굉장히 예쁜데요. 엽전입니다. 저 돈의 의미를 상징하죠. 자, 여기 보면 어, 실물이 하나 빠졌어요. 좀 도움을 주실 분들. 자, 할아버지 할머니 혹시 계신가요? 요거 대신해서 네, 지금 뭐가 하나 빠졌죠? 네, 뭐가 하나 빠졌죠? 여기다가 예준이, 이준이 네, 할 수 있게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다리면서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어머니, 아버님은 우리 예준이, 이준이가 어떤 거를 좀 잡았으면 좋겠는지. 자, 어머니부터 좀 얘기할까요? 네. 실! 네. 마음에 담긴 얘기를 해주신 것 같으세요. 네, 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은 어떤 걸 또 잡았으면 좋겠는지 좀 얘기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팔이요.
활! 네. 자, 자, 우리 과연 예준이하고 이준이가 어떤 걸 잡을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동시에 가면은 좀 그러니까 우리 한 명씩 가는 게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큰형인 예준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제가 예준이 하면 여러분들 잡아라!
와!
라고 꼭 예주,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예준이!
잡아라!
오!
오, 오, 오! 와!
원래는 여러 가지를 고르는데 일 초의 망설임 없이 그냥 딱 잡았어요.
만능 엔터테이너, 만능 엔터테이너.
예준이는 제가 봤을 때 진짜 예. 오반세치 제가 말씀드렸죠.
와.
요즘 제일 트렌드라고 만능 엔터테이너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여, 연예인인가? <laughs> 으.
이거 하면 이것도 따라옵니다.
와.
자, 우리 동생입니다. 자, 이준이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준이 잡아라! 이준이.
사랑한다!
자, 이준이 이거 어떤 거?
오, 오.
네, 어떤 거?
어? 어, 생각해.
오!
오!
오! 오?
어?
자, 하나, 둘, 셋!
어? 오! 야, 운동선수.
아빠가 원하는 거 잡을래?
자, 아빠의 바람대로 아빠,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준이하고 아버님하고 마음이 통한 것 같아요.
야. 어, 운동선수.
네.
자, 각자 든 거 가지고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자, 이제, 자, 이게, 이게 저, 이제 이거 또 눈치리지 않게끔 조심.
야.
자, 여기 보시고요.
와, 활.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여기 한번 봐주세요.
불러주세요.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멋져요, 멋져.
네, 얼, 얼굴 가리니까 조금만 내려주세요. 그거. 네, 네.
입에, 입에, 입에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자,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아빠 아빠 아빠. 자, 더 크게 크게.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잠시만요. 네.
네, 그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한 예준이와 이준이의 돌잔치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장 과정 통해서 보셨겠지만 우리 예준이하고 이준이가 예쁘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끔 어, 어머니와 아버님께서 너무 고력을 많이, 노력을 많이 해주신 것 같으세요. 너무 고생한 어머니 아버님께 큰 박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아버님 덕담, 네, 한마디. 그래도 오신, 오신, 네, 오신 분, 환자분들한테 네, 말씀 한마디 전해주시죠.
네. 먼저 이 먼 곳까지 와주신 가족 여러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 제주도에서 먼 곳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예준이, 이준이, 진짜 정은이가 엄청 잘 키우고 있고 또 어, 동영상 보셨다시피 애들 예쁘게 잘.